막 같이 따라가야 될 것 같은 그런 막 부담감을 느끼는 착각이 막 있는 것 같아요. 선교사의 그 본능인 것 같아요. 하여튼 단기 선교팀들 잘 감당했으면 좋겠고요. 하여튼 뭐 우리 어린이 팀들이 가서 많은 일을 하거나 많은 사역을 할 것은 아니지만, 그러나 우리 어린이 팀들이 그곳에 가서 만나는 하나의 그런 단순한 사건일 수도 있고 어떤 그런 만남을 통해서 그들의 인생이 바뀌고 정말 한 인생이 바뀌어서 평생 하나님 기뻐하는 삶을 사는 그런 단기 선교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단기 선교는 저는 한국에서도 그것을 많이 하다가 이제 선교지 나갔지만, 정말 중요한 것은 뭐냐면 단기 선교 이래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단기 선교를 가기 전에 전체가 같은 마음으로 단기 선교를 준비하고 가서 또 같은 마음으로 사역하고 여기선 같이 기도하고 그리고 돌아와서 같이 피드백해서 그 사역이 지속될 때 단기 선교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한번 갔다 와서 끝! 몇 번 했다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것도 뭐 안 하는 것보다 낫겠죠. 그러나 중요한 것은 단기 선교처럼 50%, 한 20%, 30%의 비용으로 이렇게 가기 전에 준비와 가서 사역과 돌아와서 피드백 이런 것들이 지속적으로 되면 여러분의 개인의 삶과 교회의 사역과 전체의 사역이 차고 넘치는 그런 풍성한 삶이 됐던 것을 많이 보게 됩니다. 제가 노파심에서 말씀드리지만 우리 부모님 많이 따라가시는데, 제가 IT에 있을 때 보니까 단기 선교에서 부모님이 따라오면은 부모님의 눈은 자꾸 자기 자녀한테 집중이 되는 것 같아요. 물론 그것이 인지상정이겠지만, 그러나 그 어린이는 부모의 자녀지만 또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부모님을 뒤에서 기도하시면서 가서 인솔해 가시는 교역자가 준비하는 대로 현지 선교사가 진행하는 대로 잘 맡기면 정말 은혜로운 사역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단기 선교 어린이 한 명 한 명이 정말 10년, 20년 뒤에 이 어지러운 나라 가운데 저렇게 샘물처럼 솟아나는 그런 어린이가 되기를 기대하고 기도하면서 여러분이 사역을 잘 준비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 여러분 많이 이렇게 알았던 것 말씀일 것 같은데, 보통 우리 인간관계에서 어떤 그런 많은 갈등이 일어나는 것은 보통 오해에서 비롯되는 것을 많이 볼 수가 있대요. 그래서 오해 때문에 우정에 금이 가기도 하고 가정의 행복이 파괴되기도 하고 또 인간관계가 파괴되고 끔찍한 사건들이 많이 일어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요즘에 그 사회면을 보면, 한국에서 보면 너무 끔찍한 사건들이 너무 자연스럽게 너무 부담스럽지 않게 일어나는 거 보면서 전 개인적으로 많이 충격스러운 것들을 많이 느끼는데, 진실을 말해도 믿지 않을 때가 있고 거짓을 말해도 그냥 속을 때가 많습니다. 오해와 이해는 어떻게 보면 동전의 양면과도 같은 것 같아요. 자기 기준에 생각하면 오해이고 그리고 상대방의 입장을 생각하면 이해가 되는 것 같습니다. 여러 그 미국 초창기에 그 서부 이제 시대 때 기차를 타고 가면 한 달 이상 걸려 이렇게 이제 동부에서 서부까지 도착할 수가 있는데 지금도 비행기 타면 5시간 이상 걸리지 않습니까? 근데 그 기차를 타는데 한 젊은 남자가 우는 아이를 안고 탔어요. 그 젊은 남자가. 근데 아이가 계속 막 우는 겁니다. 그래서 아무리 달래도 아이는 그치지 않고 계속 웁니다. 그래서 피곤해서 좀 잠을 자면서 가려던 승객들이 이제 참는데도 한도가 있어서 짜증을 내기 시작합니다. 이 중에 성질이 급한 고객이 소리를 막 질렀습니다. 잠 좀 잡시다. 애기 때문에 시끄러워 잠을 못 자겠습니다. 이런 막 투정을 합니다. 그러니까 다른 사람도 막 한마디 막 거듭니다. 아이를 데리고 다니려면 엄마가 데리고 다녀야지. 이렇게 엄마가 어디를 가고 시끄럽게 아이가 울고 있느냐. 이런 막 화를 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젊은이는 아기를 안고 있던 젊은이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용서하십시오. 그런 말을 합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뭐냐면 사실은 아기 엄마가 세상을 떠나서 시신을 싣고 지금 장례를 치르기 위해서 고향인 서부로 가는 길입니다. 다음 정거장에서 내리게 됩니다. 이해해 주세요. 눈물을 흘리면서 죄송하다고 몇 번이고 사과를 했습니다. 그래서 모든 승객들은 숙연해졌습니다. 엄마가 죽어서 우는 아기를 데리고 가야만 하는 것이 이런 상황인데 이 젊은이를 오해하고 승객들은 오히려 그 젊은이를 나중에 위로하고 격려하는 내용이 있습니다. 이 예화에서처럼 우리도 내 기준에 생각할 때, 내 기준에서 맞게 생각할 때 오해가 될 때가 있습니다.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하나님에 대한 생각을 보통 두 가지를 많이 생각하지 않습니까? 무서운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 하나는 그 무서운 하나님입니다. 벌을 내리는 하나님으로 생각하고 신앙생활 하는 경우가 많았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 벌을 받을까 봐 벌을 받지 않기 위해서 주일을 성수하고 11조를 안 드리면 물질의 어떤 축복이 좀 부족하지 않을까 해서 무서운 하나님으로 생각하고 많은 생각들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충성을 해도 교회에서 정말 기쁨으로 하는 것이 아니고 의무감으로 하고 마지못해 사는 경우도 있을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이것은 바로 하나님에 대한 굉장한 오해에서 생기는 일인 것입니다. 이런 오해는 신앙의 기쁨이 없고 행복이 없습니다.
전에 성도 한 분이 저와 교제를 하는데 내가 교회를 처음 왔을 때 하나님 아버지라고 하는 것이 가장 싫었습니다. 그런 표현을 해요. 올라올래? 제가 좋아서 오늘 좀 착각했어요. 어릴 때 자신에게 아버지의 존재는 너무 아픈 상처와 나쁜 인식으로만 각인되어 있었습니다. 아버지는 매일 술을 먹고 들어와서 식구들을 괴롭히고 어머니는 이유도 없이 구타를 당해야 했고 생활은 전혀 책임지지 않고 무능하고 무서운 아버지였습니다. 그래서 이 친구가 처음에 교회에 와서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하는 말이 가장 싫었다는 것입니다. 아마 이해되는 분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릴 때 아버지에 대한 그런 나쁜 생각과 가치관이 각인되어서 이렇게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나서 아버지라는 인식이 바뀌었답니다. 하나님 아버지라는 이름을 부를 때 지금은 행복감을 느끼고 따뜻한 손길을 느낀다는 고백입니다. 아까 우리 김현서 집사님 기도할 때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이렇게 고백하지 않았습니까? 그런 표현이 쉽게 나오는 표현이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 아버지가 나를 책임지시고 나를 돌보시고 양육하신 하나님을 깨닫게 되면서 하나님에 대한 오해를 풀렸다고 이분은 말합니다. 지금은 이 형제가 하나님이 기뻐 쓰는 좋은 아빠로 신실한 교회의 하나님의 일꾼으로 사역을 잘 감당하고 있는 그런 제 순원의 이런 고백의 간증인 것입니다. 의외로 신앙생활하는 분들이 하나님에 대한 잘못된 생각이나 잘못된 가치관 때문에 진정한 행복과 자유를 상실하고 신앙생활하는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 매일매일이 기쁘십니까? 여러분 즐겁습니까? 동일한 질문을 저한테 드려도 제가 어떻게 답변할지 자신 없는 걸 솔직한 말입니다. 하여튼 그러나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의 포로 생활을 하면서 많은 채찍을 맞았고 고난을 당하는 내용입니다. 예레미야 내용이. 하나님께서 바벨론 포로 생활하게 하신 것은 하나님이 그 백성을 다시 돌이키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지 않았겠습니까? 하나님 이들이 죄를 짓고 잘못된 길을 가고 우상을 섬기고 자꾸 뒤돌아볼 때마다 하나님에게 돌아오게 하시라고 내린 사랑의 징계요 채찍이었습니다.
우리 히브리서 12장 7절 하반절부터 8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어찌 아버지가 징계하지 않은 아들이 있으리요? 징계는 다 받는 것이거늘 너희에게 없으면 사생자요 참 아들이 아니니라. 아멘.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생각이나 마음을 헤아리지 못하고 무서운 하나님, 벌을 주고 재앙을 내리는 하나님으로 각인되어 있었습니다. 이런 백성에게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의 생각이 그렇지 않단다. 나의 생각을 들어보라 하시면서 나의 생각은 너희를 향한 그런 평안이요 희망이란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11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아멘. 하나님의 생각은 평안이요 재앙이 아닙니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벌이나 주시고 재앙이나 내리는 그런 하나님이 아니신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가 어떤 하나님으로 생각하는 가 정말 중요한 것 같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잘못된 가치관과 우리가 생각을 가지고 있으면 그것을 바꾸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정말 평안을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저희가 대학 때 했던 자주 인사했던 단어가 샬롬 그런 표현을 많이 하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있고 인도하심이 있고 함께하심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평안이 있는 것입니다. 그런 평안한 삶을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낙심하고 근심하며 절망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나의 생각은 평안이라고 되게 강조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은 본래 하나님의 생각이고 하나님의 뜻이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 요한복음 20장 19절 21절에 보면 이런 내용이 요약되어 있습니다. 주님도 내가 너희에게 평안을 주러 왔다고 하셨고 부활하셔서 제자들에게 첫 말씀이 너희에게 평안할지어다라고 말씀하신 내용입니다. 또 성령이 역사하신 곳은 항상 평안이 있었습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을 보면 환경과 조건을 초월해서 성령이 충만할 때 평안을 누렸습니다. 우리 사도행전 8장 1절에서 8절에 보면 그 주된 내용이 뭐냐면 예루살렘의 핍박으로 흩어진 제자들이 사마리아 성에서 복음을 전하면서 그 성에 큰 기쁨이 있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성령이 평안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도 평안을 주시길 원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어려운 시련을 만나고 고난이 있을 때 어떤 하나님을 여러분이 기대에 각인되어 있습니까? 평안의 하나님이십니까? 부담스러운 하나님이십니까? 재앙의 하나님이십니까? 하나님 우리가 생각을 바꾸시길 원하고 계십니다. 우리의 인생의 행복은 마음과 생각에서 나오는 것 같아요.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요 평안을 주시는 분이지 재앙의 하나님이 아니라는 것을 이해하면서도 삶에서 적용이 안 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품으로 정말 진실하게 돌아오면 과거를 묻지 않으시고 사랑하시며 평안을 주시겠다고 성경은 약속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사단은 끊임없이 근심과 불안과 부정적인 생각을 계속 심어줍니다. 평안이 아니라 다시 부정적인 생각을 심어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사무엘상 16장에 보면 14절 15절에 보면 사울왕이 하나님의 영이 떠나고 악령이 지배할 때 가장 큰 특징은 바로 마음이 번뇌하였다고 말하고 나오고 있습니다. 번뇌란 마음이 좀 복잡한 것 아닙니까? 뒤엉킨 마음이죠. 근심과 걱정과 불안과 염려와 오해가 있어서 스스로 영혼이 황폐해가는 영적인 질병이 번뇌일 수도 있는 것입니다. 보통 불교는 108번뇌가 있다고 하지 않습니까? 번뇌하는 마음 속에는 안정이 없는 것입니다. 평안한 잠을 잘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 사무엘상 28장에 보면 어떤 내용이 나오냐면 오죽하면 불안한 마음을 해결하려고 사울왕은 변장을 하고 신접한 여인을 찾아가서 인생의 진로를 묻다가 큰 망신을 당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소위 막 쉽게 표현하면 개망신을 당한 거죠. 사울왕이 자기의 장래가 불안하니까 변장을 하고, 왜 변장하겠습니까? 그리고 신접한 여인에게 가서 자기의 장래를 묻는 내용이 나오지 않습니까? 저도 한국에 와서 방송을 보면 놀란 게 뭐냐면 요즘 방송 보면 여러 프로그램 중에 뭐죠? 서장훈 나오는 프로그램 뭐죠? 그런데 보면은 그런 주술, 문화 이런 데 내용들을 주제로 해서 인기를 끄는 그런 프로그램이 상당히 많은 사람이 접속해서 보는 것 같아요. 이런 것들이 우리나라의 어떤 기독교의 영적인 심각성일 수 있을 것 같아요. 많은 사람이 주술을 좋아한다 그러잖아요. 최고 지도자부터 못 근데 모르겠어요. 어디까지 모르겠지만 그러나 하여튼 그것도 우리 크리스찬들의 책임의 한 영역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번뇌가 왜 생깁니까, 여러분?
우리 사무엘상 16장 10절에서 본 것처럼 하나님의 영이 떠나고 악령이 사로잡힐 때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또 사무엘상 18장 10절에서 16절에 보면 사랑의 관계로 살아야 될 그런 가족과 같은 자기 사이였던 다윗을 죽이려고 창을 던지는 내용이 나오지 않습니까? 또 31장 1절에서 13절에 보면 좀 표현이 그렇지만 마치 미친 개처럼 쫓아다니다 결국은 칼을 내어놓고 세워놓고 자살하고 많은 그런 내용이 31장에 나와 있지 않습니까? 또한 번뇌는 절망과 좌절, 미움과 분노로 나타나기도 합니다. 성경은 사무엘상 16장 14절에서 사울의 이런 마음은 하나님의 영이 떠나고 악령이 지배했다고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마귀는 이렇게 평안을 빼앗아가고 황폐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평안을 주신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성숙한 신앙으로 하나님의 생각을 헤아릴 줄 아는 그런 평안을 소유한, 평화를 전파하는 그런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또한 11절 하반절에 보면 하나님은 미래와 희망을 주기를 원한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람이 희망을 갖고 사는 것이 얼마나 행복한 줄 아십니까? 여러분 매일매일 희망이 넘치고 기대가 되고 막 그렇습니까? 희망이 생기면 의욕이 막 생기고 삶이 막 소생하는 것 같습니다. 반대로 희망을 잃을 때 의욕이 사라지고 자신감이 없어지는 것입니다. 사업을 실패했을 때에도 나는 실패자라고 희망을 잃어버리고 좌절하는 것이 더 무서운 것입니다. 또한 병들었을 때에도 나는 병든 자라고 하면서 희망의 끈을 놓치는 것이 더 무서운 병이 되는 것입니다. 어느 한 병원에 두 사람이 병원에 입원해 있었는데 한 사람은 쉽게 말하면 경환자이고 한 사람은 중환자였답니다. 이 중환자는 아주 거의 치료가 힘들 정도의 불치병 같은 그런 환자였는데 좀 예화가 가장된 것도 있겠지만 그 원인을 조사한 걸 봤더니 어떤 의술보다도 환자의 마음에 희망이 있느냐 없느냐가 정말 살게도 하고 죽게도 한다는 그런 결론을 내고 있습니다. 그 책에서는 뭐냐면 경환자인데도 이 사람은 입원을 하면서 의사를 만나면서 만날 때마다 의사 선생님, 나는 며칠 정도 더 살 것 같습니까? 얼마나 살까 매일 묻는데요. 그리고 나는 오래 못 살 것 같습니다. 솔직히 말씀해 주십시오. 저에 대해서. 담당 의사가 당신의 병은 아무것도 아닌 병이라고 그렇게 설명을 해도 믿지 않고 아닙니다, 아닙니다. 나는 곧 죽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집안에 장수한 사람이 한 사람도 없다고 하면서 이렇게 절망해서 헤어나지 못하더니 결국 죽었답니다. 반면에 중환자는 병원에 입원하면서부터 오히려 콧노래를 부르면서 나 언제 퇴원합니까? 우리 집안은 아주 장수하는 집안입니다.
입원한 날부터 퇴원하는 날 생각하면서 즐겁게 지내더니 정말 현대의학을 뛰어넘는 그런 기적 같은 일이 그래서 퇴원을 했다고 이렇게 나오는 얘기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에게도 필요한 것이 희망입니다. 요즘 우리 젊은이들이 불안해하는 것도 바로 미래의 희망이 보이지 않기 때문 아닙니까? 국민들도 미래의 희망이 보이지 않을 때 절망에 빠지게 되는 것입니다. 제가 이 예를 할까 말까 하다 지금 할 건 하는 것 같은데, 저는 아주 모범적인 모범생이었던 고등학생이었던 1975년도에 제가 이제 미션 스쿨인 신일고등학교를 나왔기 때문에 영락교에서 이제 수련을 했어요. 매년 1년에 이제 3일씩 수양을 하는데 그때는 참 힘들었고 그 시간에 막 영어 수학 공부하고 싶었지만 지금까지 제 인생을 돌아보면 정말 중요한 수행했었습니다. 그래서 그 수양회를 마치고 이제 그 당시에 광화문 시국반대 데모를 하다가 유기정을 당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저는 사실 12년 개근이라고 말하지만 실제 제 인생에서 한 15일 정도 유기정을 당한 그런 적이 있는데 그건 지금 처음 발표하는 겁니다. 이거는. 왜 그러냐면 시골에서 이제 수련회를 막 하고 수련회 그때 전영창 선생님인 것 같아요. 거창고등학교 설립한 선생님이 막 이제 그 메시지한테 은혜를 많이 받고 있는데 갑자기 그 설교 내용이랑 직접 관계된 건 아니지만은 갑자기 시골에서 농사만 지으면서 당시 어떤 그런 중공업 중심의 정책으로 어떤 천대받는 듯한 그런 소모품과 같은 농사를 짓고 계시는 부모님을 봤을 때 막 손과 발을 사용하지 않으면 다른 것으로 수익을 올릴 수 없는 그런 그 절망적인 현실을 보면서 그 상황에서 시골에서를 공부시켜 서울로 보냈던 부모님 생각이 나면서 막 여러 가지 그 절망적인 생각 막 들은 거예요. 그런 생각 들으면서 제가 저도 모르게 그 광화문에 가서 그 암울한 현실 가운데 이렇게 데모했던 그런 상황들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상황은 뭐냐면 정말 희망이 보이지 않았기 때문에 그 당시 상당히 절망적이었고 억울했고 안타까웠고 부모님이 안쓰러워서 그런 행동을 했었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벨론의 포로에서 미래의 희망이 보이지 않을 때 불안하고 절망이 찾아왔습니다. 이런 현실을 아시고 하나님은 내 백성들에게 미래의 희망을 주시길 원한다고 하셨습니다.
사실 미래는 하나님만이 아시는 시간인 것입니다. 많은 전문가들이 미래를 예측하지만 진정한 미래는 하나님의 손 안에 있는 것입니다. 제가 한국에 가서 서점에서 책을 막 고르는데 제가 고른 책의 한 20%는 또 미래를 예측하는, 미래에 대한 궁금한 그런 내용들을 보는 책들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 책을 골라놓고 제목을 보면서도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여러 가지 생각들이 들었어요. 하나님이 평안을 주시고 희망을 준다는 약속보다 더 큰 위로가 어디에 있겠습니까? 여러분, 이것이 얼마나 믿겨지느냐 적용되느냐가 중요한 것 같습니다. 또 둘째로 나의 생각은 너희가 기도하면 들어주시는 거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12절 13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라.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아멘. 부르짖어 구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기도에는 반드시 응답이 있는 것입니다. 다윗도 시편 118편 5절에 보면 고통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응답하셨다고 했습니다. 우리가 익히 잘 아는 예레미야 33장 3절에도 보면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아멘. 하나님은 평안만 주시고 미래의 희망만 주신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기도하면 응답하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기도에는 반드시 응답이 있어야 하는 것을 여러분 믿어야 되는 것입니다. 기도해놓고 걱정하는 그런 우리의 삶의 현실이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기도는 개인을 움직이고 사회를 변화시키고 역사를 움직이는 것입니다. 지금 북한의 붕괴를 여러 가지로 예측하고 있지만 남북 통일도 무력이나 밀담이 아닌 기도가 정말 선행되어야 될 일입니다. 그래서 많은 기관과 단체들이 지금 기도운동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기도하는 시간은 낭비가 아닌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낭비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낭비처럼 느껴질 수 있어요. 종교개혁자 루터는 바쁜 시간이면 기도 시간을 더 늘렸다고 합니다. 기도하면 돌아가는 길을 곧게 만들어 주십니다. 황폐하고 구부러진 인생길을, 우리의 길을 평탄하게 만들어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독일의 통일을 가져온 베를린 장벽이 무너뜨린 것도 기도였습니다. 알고 계십니까?
한때 독일은 한국의 남북한처럼 동서독으로 분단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러다가 1989년에 베를린 장벽이 무너지면서 독일이 통일이 되었습니다. 그 자료에만 근데 그 독일이 통일이 되었던 원인이 바로 기도의 힘이었다는 사실에 대해서 아는 사람이 그리 많지 않다는 것입니다. 동독에서는 5년 동안을 라이프치히 맞나요? 라이프치히 광장에서 매주 목요일마다 성도들이 기도 모임을 가졌답니다. 이 기도에 사람들이 모여들기 시작했고 1989년 10월 23일 그 라이프치히 평화기도에 30만 명이 운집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11월 4일에는 무려 50만 명이 모여서 기도하면서 하나된 독일을 요구했었습니다. 바로 간절히 부르짖는 기도로 독일이 통일을 할 수 있었던 원인이 된 것처럼 바로 기도가 여러분의 인생의 마스터키가 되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하나님을 진실하게 찾으라고 13절에 말하고 있습니다. 13절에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고 약속하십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해야 될 역할은 구하고 찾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하나님이 다 알아서 해주니까 다 알아서 해준다 이렇게 말하지만 그것은 아닌 것입니다. 우리가 해야 될 역할이 있고 하나님이 하실 그런 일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최선을 다하고 하나님께 맡기는 것이 우리의 믿음인 것입니다. 우리 요한복음 11장 39절에 보면 나사로가 죽었을 때 주님은 돌문을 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인간이 해야 될 역할과 주님이 하신 역할이 있음을 말씀해 주십니다. 돌문은 우리가 여는 것입니다. 그러나 죽은 자를 살리는 것은 주님만이 하실 수 있는 일인 것입니다. 또한 요한복음 2장에 보면 여러분 잘 아신 것처럼 혼인잔치된 비유가 있지 않습니까? 혼인잔치집에 포도주가 떨어졌을 때 물을 떠오는 것은 하인들의 역할인 것입니다. 그러나 물이 포도주가 되게 변화시키는 것은 주님만이 하실 수 있는 일인 것입니다. 하나님도 사람을 통해서 일을 하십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을 하지 않을 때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해야 될 역할에 최선을 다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기도하는 일, 믿음으로 사는 일, 성경을 읽는 일, 충성하는 일, 전도하는 일은 우리 모두가 해야 될 그런 역할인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한누리 공동체 여러분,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을 어떤 하나님으로 여러분의 마음에 각인되어 있습니까?
좋은 것을 주시길 원하시는 아버지가 되십니다. 재앙이 아닌 평안을 주시길 원하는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인 것입니다. 여러분의 미래와 희망을 주시길 원하시고 하나님께 구하는 것을 들어주시고 하나님을 찾으면 만나주시는 분이신 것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여러분의 진정한 진솔한 여러분의 마음의 평안을 얻기를 바라고 희망을 얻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을 구하십시오. 하나님을 찾고 찾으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을 깊이 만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 각자를 마음 놓고 사용하시고 축복하시는 그 하나님을 만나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각자 한 1, 2분간 묵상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말씀으로 주시는 은혜를 여러분의 마음으로 새롭게 고백하는 시간을 갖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지켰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은 평안이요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라고 말씀하신 하나님, 저희가 더욱 하나님을 구하고 찾으며 하나님을 힘써 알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